네, 제가 말로만 듣던 스피넬의 숲에 왔는데 이벤트를 눌러도 가지지 않고 막 맵 이동도 안 돼서 그냥 렉인가 보다 해서 제접하니까 여기로 와있네요. 아, 이거 뭐 약간 버그맵 같은 게 아니고 그냥 튕기면은 여기로 오는 약간 정상적인 현상 같은데? 옛날 뭐 운영자 맵 같은 건가 싶었는데 그냥 오류 뜨면은 여기로 보내는 것 같네요. 그러면 아, 여기서 뭔가 나가기가 아쉬운데? <laughs> 한번 제접 한번 다시 해볼게요. 음, 계속 여기로 있네. 여기서 그러면 카라시온으로. 아, 여기선 할 수 없구나. 그러면 여기로. 아, 그냥 <laughs> 오류 뜨면은 보내주는 것 같네요. 제가 메이플 한 5년쯤 꾸준히 한 것 같은데 이런 현상은 처음 겪는데 아무튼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.